자, 다음 밑줄친 기역에 해당하는 불교 종파가 통일신라 시기에 성행하면서 나타난 현상이에요. 선사. 이거 뭐 선이잖아, 선. 선종이네. 바로 나왔네요. 왕실 성씨 붐붐붐 붐붐붐 붐붐붐. 이에 참선, 참선. 그죠? 네, 참선 나왔어요. 좋아요. 그래서 읽어보면 됩니다. 이건 다 어려운 말들이니까. 그죠? 자, 그러니까 이제 선, 참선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? 선종이에요, 선종. 이 선종이 성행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말이에요. 자, 구산선문. 네, 정답은 일 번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구산선문의 성립. 신앙 결사 운동이 전개되었다. 어, 이건 이제 고려시대 때 특히 지눌, 그 시대죠. 중앙 집권 체제가 강화되었다. 어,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중앙 집권 체제 강화는 음, 고대 국가 들어서면서부터 나타난 모습이기 때문에 훨씬 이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불교, 특히 이제 그리고요, 이 선종이라고 하는 것은 중앙 집권 체제라기보다는 어떤 지방 세력들을 좀 이렇게 힘을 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해요. 네, 참선을 통해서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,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. 그죠? 당시 어떤 진골과 지방에 있는 경주에 살고 있지 못하는 그런 그 비주류 세력들에게 좀 힘을 실어주는 어떤 그런 역할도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중앙 집권 체제의 강화로 이렇게 연결하기 좀 어렵습니다. 불교가 대중화되기 시작하였다. 선종 때문에? 그건 아니고요. 원효, 예, 원효가 연결시키셔야죠. 정교하고 화려한 탑과 불상의 제작이 증가하였다. 이건 이제 선종보다는 교종의 영향이 좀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. 정답은 그래서 네, 일 번 이렇게 골라내시면 되겠네요. 좋아요.